네, 안녕하세요. 양댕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레전드 오브 이미르의 며칠 전에 뜬 신규 영상이죠. 이미르의 경제 관련한 Director's Preview 영상을 좀 보면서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일단 이야기 시작에 앞서서 거래소가 일단 먼저 보여지는데요. 여기 거래소의 카테고리를 보자면 무기, 보조무기, 방어구, 장신구, 생활장비, active skill book, passive skill book, 성장재료, 제작재료, 디시르, 기타, 시즌 요렇게 있는 게 보여집니다. 여타 뭐 다른 게임에서 봐왔던 그 거래소 카테고리와 그렇게 별반 차이는 없기는 한데, 여기서 제가 지금 눈에 띄는 거는 딱 두 가지예요. 일단은 디시르, 요거는 어떤 카테고리인지 정확하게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카테고리 내에서도 디시르 자체의 카테고리가 추가적으로 없거든요. 그러니까 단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게 어떤 건지는 일단 나와봐야 알 것 같고요. 여기서 약간 독특한 거라고 하면은 생활장비도 지금 보시면 거래소의 카테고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생활장비라 하면 채집을 통한 뭐 곡괭이나 낚시를 할 수 있는 낚싯대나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런 것도 이제 거래가 가능하다 라는 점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미르에서의 그 아이템의 가치를 보존할 방법은 예, 위메이드의 노하우를 활용한 블록체인 문법과 기술 도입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블록체인을 활용한 코인이나 토큰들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는 부분을 참고해서 한정된 발행량으로, 제한된 발행량으로 가치 보존을 시켜준다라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고요. 이미르에서는 이걸 주화라고 부릅니다. 주화. 주화 아이템을 통해서 장비 아이템을 생산 및 거래를 하고 아이템의 가치를 보존해주는 그런 구조를 희망한다라고 해요. 이 주화로는 최상위 등급의 아이템을 획득하거나, 그러니까 최상위 등급의 아이템을 제작하거나 강화하는 데에 이용을 할 수가 있는 게 일반 주화입니다. 일반 주화. 단순히 드랍만으로 얻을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이 일반 주화를 통해서도 제작 및 강화가 가능하다라는 메리트가 있는 거고요. 자, 보시면 일반 주화를 제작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희귀 등급 이상의 거래 가능한 아이템 플러스 재련석, 이 두 가지로 제작을 하면은 이제 일반 주화가 발행이 되고요. 제작이 가능하고요. 이 일반 주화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정된 수량만, 제한된 수량으로만 발행이 되다 보니 동날 수도 있다. 어, 너무 늦어버리면은 더 이상 제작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이 일반 주화로 최상위 등급의 그 전설 장비, 이 녀석을 제작이나 강화를 할 수가 있는 주화고요. 그 추가적으로 두 번째 주화도 있는데, 자, 시즌 재련석과 시즌 주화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시즌제로 들어가는 건데, 이 시즌 주화는 일반 주화와 좀 다른 게 뭐냐면, 일반 주화는 그 제한된 수량이 있지 않습니까? 시즌 주화는 제한 수량은 없지만 기간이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한정된 기간 내에 마음껏 시즌 주화를 발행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이걸 통해서 시즌 유일 장신구를 제작 및 강화까지 할 수가 있는 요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반 주화 같은 경우에는 총 발행량이 제한이 되어 있는 주화고요. 발행 현황은 모든 유저에게 공평하게 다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템 획득이나, 그러니까 아이템 제작이나 강화 등을 통해서 소비된 주화는 재생산되지 않고요. 제작 외에 일반 콘텐츠를 통해서 일부는 획득이 가능하다라고 하는데, 내가 봤을 때는 이 일부 획득이라는 게 예를 들어서 뭐 최상위 아이템을 만들 때 필요한 일반 주화가 만약에 열 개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우리가 일반 콘텐츠로 얻을 수 있는 일반 주화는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비율로 수량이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요. 시즌 주화 같은 경우엔 반대로 총 발행량은 제한이 없지만 그 한정된 제한된 그 시즌 동안만, 기간 동안에만 주조가 가능한 주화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발행된 주화는 시즌이 종료돼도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거래도 언제든지 가능하지만 추가적인 시즌이 종료되고 나면 추가적인 시즌 주화를 재생산을 할 수는 없다. 자, 그리고 이제 좀 독특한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이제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최상위 장비에다가 엔에프아이라는 고유 식별 번호를 넣습니다. 한마디로 그냥 편하게 이야기하자면은 일련 번호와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련 번호가 겹치지가 않잖아요. 우리가 어떤 제품을 샀을 때, 어떠한 전자기기를 우리가 구매를 했을 때 붙어있는 일련 번호와 같은 엔에프아이 고유 번호가 붙게 되고요. 이걸로 장비들이 고유 번호를 부여받음으로써 그냥 하나의 그 완제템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 엔에프아이란 대체 불가능한 아이템이라는 의미로 이제 들어가는 거고요. 아이템의 고유 번호, 즉 일련 번호를 부여하면서 여러 가지를 이제 확인할 수 있게 해주는데, 일단은 이 전설무기 십오 강 버서커 무기인데, 여기 보면은 지금 야 피브이피 고정 피해 증가라는 것도 있고요. 이중 피해라는 옵션도 있습니다. 살벌하다. 이 엔에프아이가 붙게 되면은, 고유 번호가 붙게 되면은 우리가 모두가 확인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냐, 최초 제작일, 서버, 획득 방법, 그리고 캐릭터와 뭐 고유 식별 번호가 붙어있는 엔에프아이까지 확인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누구든지 특정 페이지에 들어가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세 가지의 엔에프아이가 보입니다. 세 가지의 식별 번호가 보이죠. 고유 번호가. 첫 번째 거는 보면 토르라는 유저가 시월 일일 날에 거래를 통해서 획득을 한 걸로 보여지고, 두 번째 거는 또 다른 엔에프아이죠. 그나라는 유저가 시월 이십삼일 날에 제작을 했고, 로키라는 유저가 시월 삼십일 날에 거래를 했고, 이런 식으로 이제 모든 로그를 누구나 확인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시스템이다. 이 부분에 관련해서는 나름 나쁘지 않은 게 뭐가 있냐면, 예를 들어서 뭐 여기 지금 디렉터분도 말씀해 주시지만 기존의 게임들에서 뭐 슈퍼 계정이 있다, 그 슈퍼 계정에 템이 뭐 좀 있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 하다 보니 투명하고 공정성이 있는 운영을 하고 싶다라는 취지로 요런 엔에프아이 요런 제도를 이제 생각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또 세 번째 주화가 공개가 됩니다. 거버넌스 주화라는 아이템인데, 이 거버넌스 주화는 우리가 발언권을 가질 수 있는 투표 주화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거버넌스 주화를 획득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 일반 주화 있지 않습니까? 이 일반 주화를 staking을 했을 때 보상으로 거버넌스 주화를 획득할 수 있고요. 두 번째 획득 방법으로는 생활형 콘텐츠를 내가 활용을 해서 보상으로 또 거버넌스 주화를 추가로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거버넌스 주화 같은 경우에는 사용처가 전부 다 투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투표를 위해 존재하는 주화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뭐 이벤트의 진행이나 보상에 대한 정책을 결정할 때 나의 발언권을 실어서 투표를 할 수 있는 주화로 사용할 수가 있고, 아스가르드 성의 버프와 컨텐츠 관련 정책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나의 발언권을 사용하는 데 투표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서버 매칭 대상이나 대표자 결정을 할 때, 요럴 때도 이제 나의 발언권에 힘을 실어서 거버넌스 주화로 이제 절대적으로 투표로만 사용할 수 있는 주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이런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다들 어느 정도 익숙해지셨을 거예요. 최근에 나왔던 여타 다른 게임들에서 많이 활용됐었던 그런 투표 시스템이기 때문에 지루하지 않게끔 할 수 있는 정치 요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거버넌스 주화가 또 거래가 가능하거든요. 이를 통해서 예를 들어서 내가 정말 이번에 세게 좀 발언하고 싶다, 기득권을 얻고 싶다 라고 하면은 이 거버넌스 주화를 사재기를 해서 투표를 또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이 투표는 뭐 일 인당 일 회 이런 식으로 제한이 없고요. 거버넌스 주화 한 개당 투표권 일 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거버넌스 주화가 이백 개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백 번의 투표를 하면서 나의 발언권을 강력하게 주장할 수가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제 지금 알아본 주화가 총 세 가지입니다. 전설 장비 제작이나 강화가 가능한 일반 주화, 이 녀석은 한정된 수량으로만 발행이 되는 주화고요. 두 번째로 시즌 유일장신구를 만들 수 있는 시즌 주화. 이 시즌 주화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발행량은 한정이 돼 있지 않지만 기간은 한정돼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세 번째로 거버넌스 주화. 요 녀석은 방금 말씀드렸죠? 투표를 위한 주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 세 가지 주화가 모두 다 거래소에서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미르의 경제라는 슬로건을 딱 달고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경제 구조라고 일단은 볼 수는 있어요. 물론 게임이 출시가 돼봐야 정확하게 알겠지만은 일단 나쁘지 않은 거는 최상위 장비를 만들 사람들은 일반 주화를 계속 구매를 할 거고, 시즌 유일장신구도 계속 강화 및 제작을 할 거면은 시즌 주화를 계속 구매를 해야겠죠. 그리고 여러가지 정치 요소가 들어가 있는 투표제도 같은 경우에도 내 발언권을 키우려면은 거버넌스 주화가 상당히 많이 필요할 거기 때문에 그만큼 또 사재기를 해야 될 거고, 사재기를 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판매를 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가지 수요를 맞춰가면서 가치 보존까지, 그리고 시장 경제가 자연스럽게 계속 굴러갈 수 있는 그런 굴레를 만드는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나는 투표 안 해도 돼. 대신에 이 주화를 나는 팔래. 난 투표 안 하고 그냥 팔래. 정말 필요한 사람들에게 어느 정도 값을 받고 팔아도 되는 거고, 시즌 주화도 마찬가지로 어 나 유일장신구 맞췄는데 어 강화도 내가 할 만큼 했어. 그럼 나 이제 필요 없는데 이번 시즌에는 필요한 사람한테 팔자. 어 저 사람 비싸게 사네. 팔아야지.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쁘지 않은 시장 경제라고 생각은 듭니다. 이론적으로는 일단 나쁘지 않은 경제다 라고 마침표를 찍을 수는 있는데, 요거는 어디까지나 이론적인 부분이지 실질적으로 게임이 나오고 나서 우리가 경험을 해봤을 때 이론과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 조심스러운 부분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기대는 하고 있어요. 요런 시장 경제 구성 자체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이 들어간다라는 거에는 솔직히 좀 반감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유저분들이 그렇게 반가워하지는 않을 거지만 이번에 공개된 정보들만으로 봤을 때는 이론적으로는 아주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지금도 불안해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 불안감이 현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아직 출시가 안 됐기 때문에 최대한 유저의 니즈를 적극 반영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게임으로 만들어주기를 좀 원해야 되지 않을까요? 해서 이미르에서 원하는 거는 공생을 통한 가치 보존이라 합니다. 가장 중요한 단어라고 생각하는데 이 게임 내에서 가치 보존이라는 단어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가진 장비가 정말 고가의 장비였는데 가치 보존이 돼야 그게 계속 고가가 유지가 되는 건데, 가치 보존이 불가능한 게임이라 하면은 고가였던 템이 이, 삼 주 뒤에 혹은 한 달 뒤에 갑자기 최저가가 돼버리고, 이런 부분을 상당히 싫어하시는 유저분들이 사실 백에 구십구 명은 다 싫어합니다. 그래서 이 가치 보존이라는 말이 말장난이 아닌 보여주기식이 아닌 실제로 이 가치 보존을 위해 노력을 했다, 그 결과물을 봐달라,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하고 싶은 상황이고요. 자, 이제 이미르가 제가 알기로는 이십오 년도 일 분기에 출시 예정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아마 조만간에 사전 예약도 시작할 것 같은데 레전드오브이미르 아무쪼록 정말 재밌는 게임으로 나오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나오는 영상들이 있으면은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양댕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르 영상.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